무적.
라곤.
용재형님 해를 안 깔고 계속 도망다녀.
그, 그,
깨냈어, 깨냈어.
저 어셈.
해를 까셔야지.
엎어지.
어셈.
네, 네,
퍼지.
열,
별 오죠.
나인디, 하트,
비누님 나 엔젤.
오늘 파티 콜하세요. 오늘 파티 콜하세요. 죽지 마시고.
별 퍼지죠.
어우,
류님 부활.
네,
끄는 페프.
끝날게요.
일어나세요. 파월.
퍼지.
네,
아, 영훈이 어디 갔어? 아, 머리 아프다.
퍼지.
네, 연락온,
무적 10초.
자, 저희 파티 장치 오세요.
코리아,
바로 진입해서 교전해도 되겠는데? 바로 진입해. 자, 진입 가라 하시파. 자, 빠르게 진입하세요.
예,
파쿠라 시파 또. 리거야, 바로 정비해서 들어가. 잠깐, 우리 보폭 없잖아.
알?
오파,
대기, 대기, 하거나 콜해, 콜. 하거나 콜해.
앞에죠.
저
콜해, 콜해.
퍼지.
오지야, 니네 파트 콜해.
아군 없는데?
장치와.
필살게요.
쿠애니 파트 콜.
나폴딜.
저도 콜 딜. 개인축.
퍼지.
네, 죽게 할게요,
콜에 장치 오세요. 같이
개인축.
죽게.
들어갈게요.
죽게 하세요.
콜 캔슬이 아니라 딜이었어요.
아, 영원히 형, 진짜. 자,
질이었대요.
장치 오세요.
오늘 상칠했다. 아.
장치 꼭 장민경 하세요.
응, 상칠했다 바로.
장미 꺼낼게요.
콜 딜 왔어요.
육종만 다시 해주세요.
니가, 예. 니가,
기타가 없어요. 네.
정미 다시 할게요.
내가 하고 있어.
권율이가 왜 다를 잡아?
아까 펫 죽어 있어서 소환도 못 하는구나.
정리 끝.
아, 내가 달하고
거북이 다시 할게요.
내가 달하고 잡아 볼게.
네.
자, 오빠 진입 준비. 예.
거북이 끝.
자, 오빠 진입 준비하세요. 자, 애들 퍼거슨 쪽에 있어요. 애들 계속 온다. 애들 계속 온다, 계속 온다, 계속 온다, 계속 온다.
네.
네.
자, 이동 안 되시는 판 말씀 미리 해주세요.
리딩톡도 다 안 들어오셨네.
어쌤 5분, 파월 10분.
배틀 9시요.
자, 노메 신체 되죠. 엎어진입 준비. 자, 무적. 인체트 무적. 자, 진입. 자, 퍼거슨 방향이에요. 뚜껑님 뒤로 좀 빠지세요. 뚜껑이 바로 들어가서 디버프. 아, 얘도 무적이에요? 네.
저쪽 뒤에. 뒤에.
자, 중앙 쪽으로 빠지세요.
10초 전.
퍼지.
중앙 쪽으로.
아직 무적중.
자, 중앙 쪽으로. 저 후방 입구 쪽 이동. 자, 후방 입구 쪽 이동.
하트. 퍼지죠.
자, 후방 입구 쪽 이동하세요. 자, 후방 입구 쪽에서 퍼거슨 방향 바라보고
네.
무적.
교전할게요.
정무적.
뚜껑님 개인 무적 주고.
여기요.
뚜껑님 너무, 아.
네. 트.
자, 바로. 자, 저법 배틀.
퍼지.
배틀. 바로 퍼거슨 덮으세요.
이.
배틀 하시고 바로 퍼거슨 덮으세요.
달.
1로 달.
퍼지.
달,
다 개인 무적 중.
자, 배틀 하시고 퍼거슨 바로 덮으세요.
끝났어요.
애들 걸렸어요. 디버프.
하트.
저 엔제 해주세요.
이제 풀렸네.
하트, 하트, 하트.
엔제 들어왔네.
자, 바로 디버프.
아직 안 났어요.
바로 디버프.
하트.
퍼지 2초.
자, 퍼거슨 바로 덮으세요. 쭉 밀고 들어오세요. 나이트분들 들어오시고.
열.
SM.
자, 퍼거슨 쪽에 헬. 자, 무한 헬.
퍼지.
네.
엔제 지우면 바로 주세요.
열.
네. 들어갑니다.
별다이.
자, 퍼거슨 쪽에 자, 헬 계속 가세요.
아이.
자, 퍼거슨까지 다 밀고 들어오세요. 애들 움직여요.
퍼지 7초. 후배님한테 한 소리 아니에요.
자, 퍼거슨 방향 오셔서 퍼거슨에 정리하고 펠장 바라보고 계죠.
별 부활 들어갔어요.
자, 퍼거슨 방향으로 들어오세요. 퍼거슨은 완전히.
네.
퍼거슨 들어오셔가지고, 자, 텔장 바라보고 교전해주세요.
하트.
퍼지.
네.
자, 퍼거슨에, 자, 애들 정리하시고, 나이트분들 텔장 쪽으로 오세요.
무적 중.
파란 할아버지 무적.
무적.
네.
무적 캔슬. 무적 캔.
퍼지 5초.
NGS.
자, 애들 파콜.
저콜.
폴.
아, 들립니까?
저콜.
들려.
콜했어요.
네, 마이크 잠가둘게요.
하트라인.
어.
후회야, 나 킬수 좀 올렸어.
별 누구야, 나?
이번엔 잘 올리셨는데?
아니, 저는 인호님한테 엔저 해달라고 그랬는데 왜 쿠애님이 대답하지?
떡 없어요.
호근이 오라 그래. 나 오늘 킬수 올릴 때는 왜 안 와?
예. 형님, 딱 쓰고 형 죽기를 하세요, 형님. 딱 가서 디버프 딱 걸면 죽기. 죽지 마시고, 형님.
저 전화 통화 좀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일람 준비. 자, 일람 준비하세요.
일람.
영어 의미 없어요, 형님. 때려버리면. 자, 일람 넘어갈게요. 자, 중앙하고 좌방 이동하셔가지고 캐 안 되신 파, 캐 처음씩 하세요. 얘들 바로 안 올 거예요. 자, 중앙, 좌방 이동하셔가지고, 자, 캐들 하세요. 콜 신호 드리면 바로 콜 하시고요.
응?
리에님이 물방 1만이라 그랬지.
에? 뭔 말이에요? 물방 1방, 1만이. 네, 당연히 나오죠. 지금 저도 물방 7400 나와요. 무빙 안 지우고. 무빙 지우면 7600 나와요.
중앙에도 암석 있어요.
자, 적탈했어요. 대기. 전파.
방장사만 정리하고.
우와. 갑자기 졸라 많아졌다. 졸라 많아졌네. 자, 첫 번째 파컬 비행장 지도.
어쩜 들었어요?
네.
헷갈려.
이때가 말합니다. 어쩜 살았어요?
<laughs> 몰라.
<laughs>
<laughs>
저도요.
거북이 다시 할게요.
차단이랑 기사님이랑 얘기하는 게,
저만 구분하면 돼요.
하고 레이드.
나 감기 빨리 나아야겠다.
<laughs> 자기 1대0 끄저버려.
거북이 끝.
어? 뭘?
구분되기 전 그럼 앞에 반말? <laughs> 막 이래. 확실히 구분되게.
네, 잠시만요. 지금 뭐야? 면상 래판 너 이동되냐? 내리판 나이트가 없네?
아, 너무 잘해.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네.
승우님 또 어디서 보고 계셨어요?
지금 안 되고.
아우, 아주 빠숑 아주 날라다니던데.
시범 래팟도 안 되고. 뭐야, 그럼 우리 지금 8팟이야?
빠숑. 누가 하나?
이동되는 팟이?
아,
유영검님,
잠깐만.
<laughs>
요정검님이 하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요정은 떡치시네.
시범아, 니네 나이트 어디 갔어? 아니, 인챈트 어디 갔어?
아, 요정검님이 아니구나.
칭찬해주지 마요. 버릇해요.
야, 얘네들 캐릭 공유 때문에 그런가 늦게 나오네, 진짜 파트가.
자, 오파치님 준비. 애들 팝 시킬게요.
네.